안녕하세요, 조승연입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에서는 토스카나 특산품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탈리아는 가장 그 동네에서 맛있는 음식을 파는 곳이 도시를 둘러싸고 있는 농민들이 일종의 지역 농협을 만들어 가지고 운영하는 집이거든요. 이게 그거예요. 이탈리아에서는 사실 음식 추천받기가 되게 쉬워요. 그냥 여기 일하시는 분한테 이 동네에 오면 뭘 먹으면 돼요 그랬더니 30분 동안 지금 슈퍼마켓에서 끌려다녔어요. 예. 그래서 그분이 추천한 거를 갖다가 쫙 사서 어떻게 샀고 어떻게 먹으면 되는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탈리아에서 햄 코너는 항상 요 번호를 이렇게 뽑으면 내 턴은 D9번입니다.
은행 같은 거네요.
네, 은행 같아요. 저 위에 여기 6이라고 써 있잖아요. 저기 이제 9가 되면 가서 주문을 하면 되는 거예요. 300 grammi di prosciutto di Spannocchia. 300? 300. 150 di pecorino rosso di Valdolcia. 이탈리아는 음식 사기가 너무 재밌죠. 왜냐면은 어떤 동네에 가면은 그 동네 사람들은 모조리 우리 동네 파스타, 우리 동네 특산품, 우리 동네 특정한 술, 이게 최고라고 얘기를 해요. 이탈리아에서 우리 동네 음식이 제일 맛있다. 옆 동네는 어때요? 그러면 아, 쟤네는 별로야. 근데 그 옆 동네에 가가지고 먹으면 음식이 또 엄청 맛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슈퍼마켓에 가나 비슷한 브랜드가 있는 다른 나라들과 다르게 이탈리아는 그 동네 가면은 진짜 와인이고 올리브 기름이고 뭐고 그 동네 걸로 가득 차 있죠. 그 중에서도 제가 지금 빌라를 빌려서 이탈리아에 있는데, 이 빌라가 있는 장소가 터스카니의 딱 중간에 있는 아시아노라는 동네에 있는데요. 아시아노의 바로 북쪽에서 이탈리 와인의 어떻게 대명사처럼 된 그 유명한 키안티 와인이 납니다. 그리고 이곳이 옛날에 비아 프란치제나라고 하는 순례길이 지나가던 곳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진짜 내가 순례를 제대로 간다고 하면 예루살렘을 가야 돼요. 근데 예루살렘을 가려고 그러면은 북유럽 사람들이 어떻게 갑니까? 알프스를 넘어와서 이탈리아를 남북으로 가로질러 가지고 이탈리 남쪽에서 메시나라는 곳에서 배를 타고 갔어요. 또 예루살렘까지 못 간다 그러면 교황청 있는 로마까지 가는 게 두 번째 순례였어요. 그래서 이 순례자들이 프랑스에서 이탈리 쪽으로 넘어온다 그래서 비아 프란치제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에서는 순례길이 있는 데는 좋은 음식이 있어요. 왜? 순례길이 있으면 그 순례자들을 보호하고 먹여주고 재워주기 위해서 수도원들이 생기고, 유럽에서는 수도승들이 거의 대부분 와인과 치즈에 대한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수도원에서 오늘날 우리가 프로슈토라고 부르는 염장고기, 치즈, 그리고 와인, 이거를 제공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역이 비아 프란치제나가 딱 뚫고 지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맛있을 수밖에 없다. 우리가 두 동네를 들렸습니다. 하나는 시에나라는 곳을 들렸고 그 다음에 아레쪼라는 곳을 들렸는데, 시에나 거부터 꺼내야 되는데 일단 제가 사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에나에서 산 걸 한 반을 먹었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카메라 켜기 전에 먹어버렸고, 와인도 보면 이게 뚜껑이 없죠.
제가 마셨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일단 좀 꺼내볼게요. 이야, 당연히 파스타. 지금 빌라가 있는 아샤노라는 지역이 시에나의 일부거든요. 시 경계 안에 있는 조그만 마을인데 거기에서 나오는 밀이 이탈리아에서 가장 유명한 밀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빈산토인데 sweet 와인이죠. 디저트 와인. 여기 보니까 몬테풀치아노예요. 몬테풀치아노 그 포도로 만든 sweet 와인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갖다가 대체로 보니까 이 판포르테라고 하는 디저트가 있거든요. 이거를 이거랑 같이 먹거나 여기에 이걸 찍어 먹으래요. 자, 또 뭐가 있냐. 우리나라로 치면 전통 과자죠. 전통 과자. 굉장히 굉장히 깊은 향을 가진 호밀빵에다가 아몬드를 갈아 만든 설탕을 가지고 구운 느낌? 네. 또 시에나에서 온 친구가 요 살라미예요. 이 지역의 전통 살라미. 뭐 우리는 이탈리아 그럼 살라미 디 제노바 가장 유명하게 생각하는데 이것도 지역마다 있고 요거는 이 지역에서 나오는 살라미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이 살라미를 사면은 이 만족감이 조금 덜한 게 이미 잘라서 냉동 포장을 해가지고 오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만한 통이 있어요, 슈퍼에. 그래가지고 척, 척, 척 잘라주니까 너무 속이 시원해 뭔가. 그리고 뭔가 이렇게 원재료를 그대로 먹는 그 느낌이 있죠. 제가 물어봤어요. 여기서 제일 높은 등급이 뭐냐. 그랬더니 이탈리아 시골 가격으로 킬로그램당 100유로 하는 프로슈토가 있었어요. 겉은 완전 이렇게 피부 느낌이고 반은 새빨갛고 반은 하얘요. 쫙쫙쫙 해가지고 주셨는데 왜 없냐? 먹었습니다. 아, 그거는 <laughs> 프로슈토가 반은 그 기름 맛이잖아요. 근데 그 하얀 부분이 진짜 순수한 지방이야. 그리고 그 빨간 부분은 진짜 순수한 살코기고. 그래가지고 그걸 같이 빵에다가 올리브 기름이랑 발사믹을 살짝 찍어가지고 딱 먹었는데 어쨌든 시에나에서 산 거는 뭐가 남았냐면 굉장히 특이한 라구 소스를 찾았는데 ragù di cinghiale, 멧돼지 라구 소스를 팔더라고요. 제가 이제 여행 오기 전에 미리 좀 책 같은 거 읽어보니까 터스카니에서 가장 오래된 전통 중에 하나가 마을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멧돼지를 뭐 1년에 한 번씩 잡는 전통이 있대요. 그걸 읽고 나가지고 이거를 보니까 왠지 멧돼지 라구는 사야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샀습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시에나에서 사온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시에나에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 파스타가 있어서 저건 어때요? 그랬더니 맛이 없진 않은데 아레초 거예요. 그래서 아레초에 갔습니다. <laughs> 아레초에 가가지고 아레초 파스타를 좀 샀고, 파파르델레라고 하나 봐요. 이게 워낙 모양에 따라서 이제 이름이 가는데 이제 아는 거죠. 그냥 파파르델레가 이렇게 생긴 파스타구나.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들었냐? Meat 소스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Ragù il Magnifico. Magnifico는 위대하다라는 뜻이고, 대체로 이제 터스카니 역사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로렌조 메디치, 그 메디치 가문을 가장 성대한 시대에 이끌었던 사람의 별명이 로렌조 il Magnifico, 위대한 로렌조였잖아요. 그래서 샀고, 산 이유가 참 특이하다, 내가 들어도. 그 다음에 이것도 ragù di carne, 그러니까 meat 소스인데 여기 보니까 Cinta Senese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시에나 건가 봐요. 시에나 고기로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자기네끼리 이렇게 라이벌 관계를 가져도 좋은 건 서로 또 먹는 거죠. 이 지역이 로마 시대 이전에 에트루리아라는 문명이 있다고 우리 교과서에서 읽잖아요. 에트루리아 문명 때부터 페코리노라고 하는 양 밀크 치즈를 만드는 걸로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레쪼에도 그 local 페코리노가 있고 시에나에도 있는데, 보니까 staggione dura, 계절을 보내다라는 표현을 써서 뭐 한 계절 된 거, 두 계절 된 거, 세 계절 된 거 뭐 이런 의미인가 봐요. 그러니까 얼마나 aging이 됐느냐에 따라서 이제 나누더라고요. 그러니까 하얀 게 있고 노란 게 있고 얘네가 red, rosso라고 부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페코리노 치즈 한 슬라이스 샀고요. 오, 아직 그 뭐야, 짙은 whole milk의 향이 그대로 남아있네. 그리고 어제 제가 시에나 프로슈토를 먹어버린 게 너무 죄송해가지고 이것도 다 먹을 건데, 그래서 어제만큼 등급이 높은 건 안 팔더라고. 근데 이것도 어쨌든 시에나 특선 프로슈토라고 합니다. 요거는 또 다른 파스타. 아레쪼에 가가지고 파스타를 먹었는데 파스타가 식당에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옆에 있는 식료품 좀 가니까 이렇게 팔더라고요. Tagliatelline. 이탈리아어는 ino, ina, 뭐 ine 이렇게 붙으면 작고 귀엽다는 뜻인데, 탈리아텔레가 원래 꽤 두꺼운 파스타잖아요. 근데 진짜 귀엽고 얇게 잘랐어요. 자, 마지막이다. 이게 마지막. 뭐가 들어있을까? 아, sun-dried tomato. Sun-dried tomato인데 이거는 왜 신뢰가 가느냐? 이건 내 개인 취향이에요. 일단 레이블이 없어요. 홈메이드인 것 같아. 그리고 이 위에 보면은 유통기간이 볼펜으로 써있어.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내가 어렸을 때는 사실 이탈리아 음식을 미국 전역에서 접할 수가 없었던 때거든. 근데 이제 우리 동네 소피아라고 하는 이탈리아 음식점이 처음 들어왔는데, 그때는 키안티를 어른들이 마시면 무조건 키안티는 이 모양 병에 나왔어요. 너무 오랜만에 보고 반가워서. 요즘은 키안티도 그냥 일반적인 와인병에 나오는데 그때는 이게 키안티였거든요. 그 이유가 순례자들이 이걸 몇 병 사가지고 당나귀 같은 데 달잖아요. 그럼 병끼리 부딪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다가 깨질 수가 있어가지고 병 위에다가 이렇게 지푸라기나 밧줄이나 넝쿨 같은 걸로 씌워놓은 데서 기원을 한대요. 브랜딩이겠죠. 근데 오랜만에 그냥 이렇게 생긴 병을 봐서 반가워서 샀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비었죠? 마셨습니다. 또 이제 이거 키안티 클래시코예요. 그리고 시에나 농협에서 판매하는 건데 여기 보면은 까만 닭이 있잖아요. 이 까만 닭이 이 키안티 클라시코 인증 마크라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차 타고 넘어오는데 파노라마 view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키안티 농장이 쫙 내려다 보이고 여기 이만한 철로 된 닭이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하나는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를 마셔야죠. BDM을. 2015년 브루넬로가 어느 정도 aging이 돼야 되는지 맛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꽤 오래된 거니까 <laughs> 잘 산 것 같아요. 맛있게 마셨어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그 다음에 브롤리오, 이것도 키안티 클라시코 일종이고, 그 다음에 빈산토. 여기 이제 시에나 영수증인데, 네, 뭐 가격이 당연히 궁금하시겠죠. 탈리아텔레 파스타 한 주머니에 5유로 6,500원. 아까 그 브롤리오 키안티 클라시코, 제가 지금 굉장히 맛있게 먹고 있는 키안티 클라시코 한 병에 놀라지 마세요. 15유로 19,000원. <laughs> 키안티 클라시코가 19,000원. 디저트 와인 몬테풀치아노 21.9유로. 그리고 라구 드 칭기알레 멧돼지. 멧돼지는 좀 비쌀 것 같아요. 좀 비싸서 5,000원. 이게 좀 놀라워요. 왜냐면 다 이 지역 특산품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놀라운 게, 저희가 이제 점심에 아레초에 가서 비스테카 피오렌티노랑 1.6kg짜리 스테이크를 샀어요. 그러니까 이 지역에 제일 유명한 등이 이렇게 튀어나온 하얀 소가 있어요. 키아니나 소라고 부르는데, 그 키아니나 소로 만든 너무 맛있는 스테이크랑 비스테카 피오렌티노랑 1.6kg를 시켰고, 그 다음에 파스타를 4개 시켰는데 파스타 정말 우리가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서 가장 맛있는 파스타였어요. 그 다음에 디저트 티라미수 먹고 크렘 브룰레 먹고 에스프레소 한 잔씩 다 마셨거든요. 얼마 나왔게? 한 병에 5만 원 나왔어. 그 맛에 터스카니를 오는 것 같아요. 가죽도 유명하고 주얼리도 유명하고 패션도 유명하고 취향이 그쪽이신 분들도 충분히 쇼핑할 게 있는데, 나는 일단 뭘 사면 다 먹어야지 뭐 굳이 무겁게 들고 가냐 약간 이런 주의자니까 그런 사람한테도 토스카나는 쇼핑 천국이다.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오후 8시에 먹는 걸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안 드릴 건데. 문화 얘기입니다. 문화 얘기. 예, 비아 프란치제나의 역사성 있는 음식 문화를 소개한 거죠. 예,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역사 문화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